부처님이 말하는 거는 존재론이 아니에요. 철학적으로. 부처님이 말하는 건 가치론이에요. 오직 가치론이에요. 10살에 죽냐 30에 죽냐 이 세상에 오냐 가냐는 부처님 말하지 않습니다. 부처님이 네가 뭐 갑부가 되고 거지가 되는 거 관심 있냐 없냐? 네 자식이 천하제일이고 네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천치를 낳은 거에 관심 있냐 없냐? 여러분이 뭘 갖나 부처님 일체 관심 없어. 티끌만큼도 미래세 부처님도 알아? 덕일스님이 뭐 먹나 아무 관심 없어. 알아요? 알고 살아라고. 부처님 오직 내가 마음 쓰는 게 탐진치를 쓰나 안 쓰나 그걸 본단 말이야. 오직. 그게 마음자리 잘못됐다. 내가 이슬만 먹어도 그냥 아비지옥에 넣어버린다니까요. 응? 숨만 쉬고 살아도 내 세생생 무간지옥에 집어넣어버린다니까요. 실제요. 여러분이 잘 살고 못 살고 일체 관심 없어. 티끌만도 관심 없어, 부처님은. 네가 뭘 가졌냐, 뭘 먹었냐 관심 영도 없어. 네가 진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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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마음 어떻게 썼나? 어? 네가 정말로 네 마음자리를 알아서 어떻게 쓰고 어떻게 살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덕을 쌓고 그거만 관심이 있어서 아무 관심 없어.